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대차지부 아나운서 류리지입니다. 지난 구 차 단체교섭은 남양연구소위원회에서 지역 순회교섭으로 진행했습니다. 교섭 전 단체교섭 승리를 위한 남양 전조합원 출정식도 함께 열렸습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많은 조합원들이 참여했습니다. 남양연구소위원회 조합원들은 이십오 년 단체교섭을 반드시 쟁취하겠다는 강한 결의를 사측에 보여줬습니다. 사측은 대내외적 시선을 핑계로 조합원의 정당한 요구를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조합원들이 땀 흘려 일해 현대차 성장과 발전에 기여한 점을 명심하고 성실히 교섭에 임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지부는 사만 이천 조합원의 단결된 투쟁으로 조합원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그럼 조합원과 함께하는 제천사십일 회 노동자 방송 지금 시작합니다. 단체 교섭이 구 차까지 진행된 가운데 사측은 지부의 정당한 요구에 대해 어렵다, 힘들다는 말만 되풀이하며 무성의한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단협 개정 요구안에 대한 교섭에도 논리적인 검토보다는 책임 회피로 일관해 노측 교섭위원들의 공분을 샀습니다. 문용문 지부장은 현대차 발전의 원동력은 조합원들이 열심히 일한 땀의 결과임을 강조하며 사만 이천 조합원의 절실한 요구를 더 이상 외면하지 말고 진정성 있게 논의해 임하라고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사측은 대외 환경과 국민 눈높이 등 앓는 소리로 시간을 끌지 말고 성실한 자세로 교섭에 나서야 합니다. 지난 십 일 구 차 교섭은 지역순회 교섭으로 남양연구소위원회에서 열렸는데요. 교섭 전 전조합원이 모인 가운데 출정식을 열고 이천이십오 년 단체교섭 승리를 위한 결의를 다졌습니다. 무더운 폭염 속에서도 출정식 현장은 뜨거운 아스팔트보다 더 뜨거운 투쟁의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문용문 지부장은 사만 이천 조합원의 정당한 요구를 반드시 쟁취하겠다. 조합원의 단결을 믿고 앞만 보고 당당히 전진하겠다라고 밝혔으며 남양연구소위원회 오승탁 의장도 연구소 조합원들의 단결된 투쟁으로 반드시 이천이십오 년 단체교섭 승리를 이뤄내겠다고 결의를 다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단체교섭 승리는 지역과 직군을 넘어 하나된 조합원의 단결된 힘으로 쟁취할 수 있습니다. 십 대 집행부는 사만 이천 조합원과 함께하는 투쟁으로 이십오 년 단체교섭 반드시 당당하게 쟁취하겠습니다. 십 일, 십일 일 판매위원회 충북지회, 광주, 전남, 전조합원 수련회를 진행했습니다. 서비스위원회 광주, 시화, 대전, 포항지회 전조합원 수련회를 진행했습니다. 판매 서비스위원회는 수련회를 통해 이십오 년 단체교섭 승리의 기운을 모으고 반드시 승리하자는 결의를 다졌습니다.
팔십칠 년 노조 설립 이후 삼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전공장 직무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직무조사는 지부의 요구로 외부 전문단체를 선정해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시행했습니다. 또한 현장에서 추가로 요구한 에너지와 생기공정에 대해서도 조사를 완료했습니다. 지부는 이번 직무조사를 바탕으로 각 직무에 대한 객관적인 기준을 마련할 것입니다. 마련된 기준을 바탕으로 이십오 년 단체교섭에서 직무수당에 대한 기본 설계를 완성할 예정입니다. 유럽 등 선진 메이커에서는 삼 년에서 오 년 주기로 직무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지부 또한 삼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진행하는 이번 직무조사를 시작으로 향후 작업환경 변화에 따라 주기적으로 직무조사가 진행돼야 할 것입니다. 직무 관련 수당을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설계해 나갈 것입니다. 사만 이천 조합원의 직무에 맞는 객관적 기준을 통해 직무에 대한 보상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직무조사에 협조해 주신 조합원들과 대의원들을 위해 지부는 최선의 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구일 십일 금속노조는 국회 도서관에서 유에이더블유 전미자동차 노동조합과 간담회 및 공급망 관련 토론회를 진행했습니다. 현대차 지부는 토론회에서 미국의 힘의 논리로 자국의 이익을 위해 일방적으로 관세를 적용하는 것은 우방국가를 적대국 취급하는 것이라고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현대차 지부는 힘의 논리로 약소국에게 횡포를 일삼고 있는 트럼프 행정부에 유에이더블유가 강력하게 항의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십 일 개최된 국회 도서관에서 관세 인상에 따른 미국 수출품들에 대한 전망과 대응 관련 토론이 있었습니다. 자동차 관련 전망에서는 현대차 미국 조지아 공장 관련과 관세로 인한 향후 불투명한 수출 전망을 예상했습니다. 현대차 지부는 관세 문제에 대해 정부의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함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야만 기업들과 노동자들의 일자리에 대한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다며 정부가 튼튼한 제방 역할을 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지부 후생복지실은 하계휴양소 선정에 있어 작년에 이어 조합원 선호도가 높은 호텔과 리조트, 캠핑장을 선정하고 인기가 높은 캠핑카 추가 운영에 합의해 지난 주말부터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지부 후생복지실은 하계휴양소 운영에 앞서 조합원 안전과 편의시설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최종 점검을 진행했습니다. 하계휴양소를 이용하는 조합원과 가족들이 즐겁고 안전하며 쾌적하게 즐길 수 있도록 숙박시설의 안전상태와 편의시설 작동 여부, 응급대처 체계 등을 면밀하게 점검했습니다. 지부는 조합원의 소중한 여가 시간을 편안하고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칠월 십일, 십삼일 민주노총 지역통일선봉대가 발대식을 진행하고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울산 지역 노동자들로 구성된 울산지통대는 폭염 속에서도 지역 곳곳에서 자주와 평화를 외치는 선전활동을 힘차게 전개했습니다. 통일선봉대는 전쟁책동 윤석열의 외환죄 처벌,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인상 반대, 한일협정 육십 년, 식민주의 완전 청산을 지역 구석구석에 알리는 활동을 했습니다. 또한 경제 수탈을 막기 위한 트럼프 관세동맹 수탈 저지, 울산시민 일만 서명운동을 진행했습니다. 현대 울산 어린이집이 신축 기숙사 옆으로 이전 확장하고 원아를 모집합니다. 이전보다 깨끗하고 넓은 환경을 조성하고 다양한 학습 자료를 갖추어 가정과 같은 분위기로 조합원들의 보육을 지원합니다. 원아 모집 기간은 칠월 십사일부터 이십삼일까지입니다. 신청 자격은 울산공장에 재직 중인 당사 직원 자녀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부 여성실은 어린이들이 생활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대졸 신입사원 노동조합 교육이 지난 십일 아산에서 진행됐습니다. 노동조합 투쟁의 역사와 후생복지, 노동안전 교육을 진행했으며 이십오 년 단체교섭 진행 과정을 공유했습니다. 지부는 칠월 이십오일 노동조합 창립 삼십팔 주년을 맞아 명촌주차장 특설무대에서 기념행사를 진행합니다. 조합원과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합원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입장과 행운권 추첨을 위해 사원증은 꼭 잊지 말고 지참하시길 바랍니다. 조합원 여러분, 현대차지부 신문에 많은 관심과 성원 감사드립니다. 신문 십육 호 다른 그림 찾기 추첨은 김영근 영상미디어 부장이 해주셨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부는 지역 순회 교섭을 통해 전국의 조합원들과의 현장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 조합원들의 단결된 힘으로 이십오 년 단체 교섭 승리를 위해 총력을 다할 것입니다. 사만 이천 조합원이 단결한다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조합원 동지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이 이십오 년 투쟁 승리의 바탕이 됩니다. 사만 이천 조합원이 함께하는 투쟁으로 이십오 년 단체교섭 반드시 승리합시다. 이번 주 노동자 방송은 여기서 마칩니다. 방송 다시 보기는 유튜브에서 금속 현대차 지부를 검색하거나 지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주 노동자 방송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